금난새 선생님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지휘자 금난새입니다. 여러분, 아주 경제를 통해서 저를 소개하게 됐네요. 저는 지휘자로서 단원들에게 가끔 우리 모두가 지휘자로 생각하고 연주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누가 지휘자고 누가 끌려가는 음악가가 아니라 사실은 그 음악 속에 있는 내용을 본인이 다 주인의식을 갖고 연주를 해야 되니까요. 글쎄요, 우리 사회의 모든 일원들이 본인이 다 지휘자이다. 본인이 우리가 국민이다. 본인이 어떻게 보면 다 대통령 같은 생각으로 우리가 사회를 들여다본다면 우리 사회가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